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 갖다버릴 알트코인 top3에 대한 영상 준비했고요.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코인 시장의 위험성 3월 18일 이때부터 이야기를 해드리고 비트코인이 눌림 반등 이후 추가 하락을 보이면서 이제야 많은 분들이 진짜 하락이 나오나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기존 방송들에서도 녹화 방송 올려드렸을 때 4주 전부터 끝났다 끝났다 그리고 계속 하락에 대한 예견을 해드리고 하락에 대한 위험성을 계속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하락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이제 막 조정을 받으려고 하는 수준이고 알트코인들은 이제 조정을 받은 겁니다. 알트코인 단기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30에서 마이너스 40% 내려온 상황이죠. 여러분, 코인 시장이 왜 위험한지 아십니까? 코인에 대한 신뢰도, 그걸 신경 쓰신 분들은 이미 코인 시장에 발도 들이지 않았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신뢰를 하기 때문에 들어오신 겁니다. 코인 시장에는 단기 고점에 물렸을 때 한 번의 하락 파동으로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50%, 이 구간도 마이너스 50%, 이렇게 작게 보이는 장대 음봉조차도 마이너스 40%짜리입니다. 한번 잘못 들어가서 물리게 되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코인 시장이 무서운 거예요. 하지만 최근 코인 시장에 들어오신 코린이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3년 전에 시작을 했다가 잠시 그만두고 이 시장이 괜찮아졌다는 뉴스를 뒤늦게 듣고 들어오신 코린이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이 어떤 코인을 버려야 되고 차라리 어떤 코인에 장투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어떤 코인을 버려야 되고 어떤 코인을 관심 가져선 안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첫 번째, 말도 안 되는 슈팅이 나오고 죽고 있는 코인. 어디에 많이 있냐면 빗썸에 많이 있습니다. 최근 빗썸에서 가장 핫한 코인이죠. 빅타임. 이 코인에 대해서도 지금 차트 보면 아직도 기회가 있어 보이죠. 상장하고 미친 슈팅 나오고 죽었는데도 지지반등 보여주는 저력을 보여주고 그 다음 추가 하락이 나왔지만 이 자리를 깰랑말랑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깨져도 올라올 것 같죠. 퍽이 나요. 다들 이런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집니다. 당연히 빅타임이 아직 어떤 코인이 될지는 차후 흐름을 더 지켜봐야 되긴 해요. 하지만 빗썸의 잔뼈가 굵으신 분들은 이런 코인들을 많이 건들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어셈블 프로토콜입니다. 빗썸에 있는 코인인데 작년 말에 상승, 횡보, 슈팅 나와주고 이제 죽은 코인이죠. 그럼 이 코인을 보면 상승을 많이 하고 많이 눌렸으니까 지금 저평가가 되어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평가라는 건 함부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코인 시장에 저평가 저평가 했다가 알고 보니 그곳은 바닥이고 바닥이라 주었더니 지하실이 열리고 지하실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그 아래 지하 2층이 있고 반복적으로 계속 나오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단면적인 일봉 말고 주봉으로 봐볼까요? 이곳에 고점이 있는 것 같지만 이 이전에 보면 굉장히 불쾌한 장대 음봉이 보이죠. 쭉 과거로 가보면 상장 빔이라고 볼 수는 있지만 700원짜리가 50원이 됐습니다. 말도 안 되는 슈팅 나오고 죽고 있는 코인은 가능한 건드리면 안 돼요. 영겁의 시간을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도 양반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퀴즈톡의 일봉입니다. 지금 이 모습만 보면 장대 양봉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여기서 슈팅 보여주고 눌린 다음 크게 상승할 것 같은 느낌이 마구 들어오지 않나요? 막 사고 싶죠? 그런데 얘도 말도 안 되는 슈팅이 나왔던 코인입니다. 조금만 뒤로 가볼까요? 야, 여기 장대 음봉, 야, 장난 아니죠. 이 정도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도 않는 끝없는 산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30원 이 정도로 쏘고 죽었다고 제가 얘기하는 걸까요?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그 30원 자리를 체크를 하고 이 뒤를 봐볼까요? 180원 했던 애가 2원까지 내려왔어요. 빗썸에 있는 코인들 중에 조심해야 될 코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아직 코린이 분들은 저평가인지 맛이 간 코인인지 그거를 구분을 못하거든요. 먼저 이런 코인을 들고 계신다면 어느 정도 덜어내고 안전한 코인으로 갈아탈 준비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해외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국내에만 상장된 코인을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국내에서 상장 폐지 후 어디로 옮겨야 되겠어요? 상장이 되어 있는 거래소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런데 되게 재밌는 게 상장할 거래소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딘가에 상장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그냥 내 자식의 자식의 자식에게 물려주는 수밖에 없겠죠. 해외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 중에 말도 안 되는 슈팅이 나오고 죽고 있는 코인이 아닌 애들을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런 애들만 쳐내도 여러분들이 들어가지 말아야 될 코인들, 존버하지 말아야 될 코인들이 꽤 많이 걸러집니다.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아무 코인은 지금 차트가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미친 장대양봉 한번 만들어주고 계속 옆으로 기고 있죠. 이런 애들이 살아있으면 언젠가 슈팅 한 번은 주겠죠. 하지만 그 시장에 맞춰가지고 움직이는 애들이고 해당 코인의 가치가 좋아지면서 올라가는 가격이 아닌 단순한 세력의 펌핑 나올 때만 접근할 수 있는 코인이 된다는 거죠. 이런 코인들은 건드려도 되긴 하지만 불장에 잠깐 건드리는 용이지 장투를 하는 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고 아직 조정도 나오기 전이에요. 알트코인들은 최고점에 위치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에 알트 순환장이 한번 나오고 단기 고점에서 조정받은 첫 자리고요. 그 조정도 고점 대비 30-40% 마이너스라는 거죠. 그러면 조정을 받고 상승에 실패를 하고 그때 비로소 하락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마이너스 30-40%짜리들은 마이너스 60, 70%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그 작업이 한 번 더 반복이 되면 마이너스 60, 70%짜리들은 마이너스 8, 90% 넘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부터 영겁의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템코 코인입니다. 이런 애들도 슈팅 나오고 계속 죽고 있잖아요. 여기 꼬리봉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중간에 인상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고 계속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애들도 건드리면 안 되는 거죠. 빗썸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아하토큰도 해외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국내에만 상장된 코인입니다. 아주 위험하죠. 그래도 아까 아모랑 템코에 비해선 차트가 양반이긴 합니다. 하지만 장투는 어렵다는 거죠. 해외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들을 어떻게 분별을 하느냐? 어렵지가 않습니다. 트레이딩뷰 어플 다운받으신 다음에 그 코인의 ticker를 한번 찾아서 적어보세요. 템코, 빗썸에만 있죠. 아무코인, 빗썸이랑 뭐 이상한 데 있죠. 아토큰도 거의 업비트에 있다고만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솔라나 검색하면 어때요? 웬만한 곳에 거의 다 상장되어 있죠. 당연히 거래소에 상장이 많이 안 된 애들이 나중에 거래소 상장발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펼쳐질 시장에서는 그런 애들에 대한 도박적인 매매보다는 안정적인 매매를 해야 여러분이 살아남으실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선물 거래소와 국내 거래소에서만 상장된 코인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선물 거래소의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100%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걸 인지를 해주셔야 되지만, 보통 소문으로는 선물 거래소에 상장하기 위해서는 돈만 주면 돼요. A라는 코인을 홍보를 하고 이 코인이 어딘가 상장한다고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서 투자를 받은 다음 특정 선물 거래소에 어느 정도 금액을 지불을 하고 바로 상장을 시키면 이 A라는 코인에 대해서 더 많은 투자자들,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일 거잖아요. 그렇게 몸뚱이 불려놓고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 그냥 던지는 거예요. 그냥. 그러는 경우들이 아예 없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기사를 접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선물 거래소랑 국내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코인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선물 거래소에 상장을 하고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의 조작으로 인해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고 거기서 끝나는 거죠. 그런 코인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선물 거래소에 있고 국내 거래소에 있는 코인이라고 무조건 의심하기는 어렵지만 코린이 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렵다는 거죠. 장투하기에도 조금 어렵다는 거고요. 아지트코인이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아지트코인 어디에 상장되어 있나요? 빗썸, 비트겟, MEXC 이렇게 세 군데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빗썸은 국내 거래소죠. 그리고 비트겟이랑 MEXC는 선물 거래소고요. 차트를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차트 보니까 어떠세요? 말도 안 되죠? 끔찍하죠? 그리고 예전에 스포티움이라는 코인이 있었습니다. 오래 계셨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빗썸에 있던 코인이었고요. 이 스포티움 코인은 빗썸의 상폐를 당하고 선물 거래소에 아직 남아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비참하죠. 이런 코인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세 개 알려드리고 이따가 장투 권장 코인에 대해서도 간단히 얘기해 드릴 겁니다. 방금 얘기 드렸던 그 세 가지만 참고를 해주세요. 당연히 국내 거래소 중에 트레이딩뷰에서 검색이 안 되는 거래소도 있거든요. 근데 그 거래소에 있는 코인들은 그렇게 신뢰도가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코린이 분들이 오늘 제가 얘기해드렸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되는 슈팅이 나오고 죽고 있는 코인, 해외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고 국내에만 상장된 코인, 선물 거래소랑 국내 거래소에만 상장된 코인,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불필요하게 들어가가지고 존버 때리고 마음 상하는 그런 일은 없으실 겁니다. 그러면 어떤 코인을 투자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떤 코인을 장투를 해야 될까요? 대체적으로 권장드리는 거는 대형 코인들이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개인의 신뢰도에 따라서는 리플과 에이다까지도 담을 수도 있고요. 솔라나 이런 식의 대형 코인들을 모아가시는 게 차라리 낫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 중 지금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되겠다 판단이 드는 코인들의 그 현금화된 돈을 여러분이 어디에 투자할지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장이 좋지 않습니다. 아직 비트코인도 하락세가 멈춰지지 않은 상황에 많은 분들이 반감기 이후에 100% 급등을 확신을 하면서 알트코인에 무리한 투자를 하고 계시는 상황들이거든요. 제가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아직 비트코인은 조정이 나오기 전입니다. 그리고 웬만한 알트코인들은 이제 막 조정이 나온 수준이고요. 그 말은 뭐냐면 현금화를 하더라도 지금 당장 투자를 바로 시작하시면 안 되고요. 본인들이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할지 포트를 짜고 그 코인에 대해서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모아가기는 절대 안 됩니다. 모아가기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모아가다간 평단이 이 위에 자리에서 계속 잡혀져 있는 평단 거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모아가기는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신 다음 원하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분할 매수를 통해서 장투로 시작을 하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더리움 320만원에서 아가리 쩍.